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어때? 나오니까 기분이 좋잖아. 다음엔 크루즈로 해놨어.
또 나가요?
그럼 한 살이라도 돈 먹기 전에 같이 다녀야지. 나중에 나 안 데리고 다니면 어떡해?
말도 안 돼요. 여보, 왜 그래요? 어디 아파요? 어머, 어떻게, 여보!
그건 방배동 빌딩 등기입니다. 현금 통장입니다. 증권인데 현재 액면가로 12억 정도 됩니다.
이걸 다요?
예, 그 현재 무상 임대 중인 화곡동 건물만 장애인 시설에 넘기고 나머지는 사모님께 남기셨습니다. 100억은 될 겁니다. 남기신 편지입니다.
당신이구나. 여보.
잘못 찾아온 것 같네요.
아, 왜 그래요, 여보?
우리 확실히 해요. 난 당신 아내가 아니에요.
남편께서 이혼 무효 청구 소송을 하신 겁니까?
이혼 무효 청구 소송은 조정의 대상이 아닙니다.
저희 정식으로 합의 이혼했습니다. 둘이 같이 가서 했었어요.
그건 맞지만 다시 재결합하기로 하고 어쩔 수 없이 이혼을 했던 겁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열심히들 하시네요. 제가 그럼 먼저 갑니다. 예.
근데 저 할아버지 누구예요? 그 몇 개월 전부터 개 데리고 나와서 매일 산책하는 할아버지인데 요즘은 그 조깅 나오대.
이게 다 뭐야? 응? 난 이 땅 카드값 모르니까 알아서 해결해.
15년 동안 벌어먹인 남편 석 달 노는 꼴도 못 보냐?
뭐하고 노느냐가 문제지. 애 보기 창피하지도 않아?
넌 지금 내가 지금 그냥 이렇게 놀고 있는 걸로 보이냐?
그럼 뭐야?
머리를 식히는 거야. 이 사업 구상하느라고 이 받은 스트레스 이걸로 그냥 칵 날려버리는 거라고.
알았으니까 그 말도 안 되는 사업구상 그만하고 나가서 취직이나 좀 알아봐.
아, 네, 전 선배님. 아이, 정말이에요? 여보, 사랑해.
이거 나?
아, 왜 이러시나, 이 전무님한테.
What? 아, 취직된 거야?
이런 걸 이 전화위복이라고 하나. 이래, 아이 간사스럽게.
그러면 월급도 많겠다. 전무면 회사에서 차도 나오겠네, 그치? 잘
안녕들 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뭐 좀 안 드시겠어요?
저흰 다 마셨어요.
그럼 뭐 다른 거라도 좀.
아이, 그럼 저 점심 좀 사주실래요?
아, 좋습니다. 세요. <laughs> 저기 옷차림도 이렇고 해서 이곳으로 정했습니다.
아니 근데 왜 혼자 운동 나오세요? 사모님은요?
저 멀리 좀 가 있습니다. 저 세상에요.
어머, 아유 죄송해요.
아, 쟤는 눈치코치도 없이.
아유, 아닙니다. 많이들 드십시오.
기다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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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세요.
아유, 그리워하지만 어쩌다 너를 어쩌면 지금.
어떤 년이냐고.
야, 술 마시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아, 꿀물 좀 타와.
내가 돌았니? 바람 피고 들어온 인간한테 꿀물까지 대령하게?
아이, 저기. 아이, 그러게 잠자는 사자를 왜 건드냐.
며칠 안 보이시는 것 같던데 무슨 일 있으셨습니까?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타세요. 가시는 길에 모셔다 드릴 테니까.
여긴 저희 집 가는 방향이 아닌데요.
저기서 잠깐만 차 한잔하고 가시죠. 내 나이 67이요. 나한텐 아들이 하나 있었어만 유학 중 그만 사고로 죽고 아내마저 3년 전 암으로 죽고 <laughs> 막말로 가진 건 돈밖에 없어.
하실 말씀이... 어머, 이건...
나하고 결혼해 줄 수 있겠소?
네? 전 남편도 있고 아이도 있다고요.
알고 있어요. 그전보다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 약속해요. 현금으로 30억 주겠소. 그 돈으로 이혼하고 나하고 결혼해 줄 수 있겠소?
아, 참. 미쳤어 정말. 미친놈. 어휴, 재수없어. 완전 또라이 아니야?
이건 어제 두고 가신 거고요. 그리고 이건 저희 회장님께서.
아니, 저기...
당연히 놀랍고 불쾌했을 것이라 생각하오마는 내 마음은 진심이요. 수락 여부에 관계없이 반지는 그쪽 것이에요. 내 제의는 언제까지나 유효해요.
여기도 3캐럿인데요. 빛깔도 그렇고 커팅도 그렇고 아주 최상품입니다. 이 정도면은 한 5, 6천 정도는 할 텐데.
이게 다 뭐야? 이게 다 뭐냐니까!
미안하다. 용서해. 회사가 다 넘어갔어.
뭐?
전부잖아.
아, 그러니까 다 자기 책임이라는 거야?
면목 없다.
아, 그러면 어떡해!
아, 안 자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반지 아니야?
별거 아니야. 가짜야. 아휴, 이게 진짜라면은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하느라고.
차라리 잠이나 자. 개꿈이라도 꾸게. 아이고.
그건 내가 저 집사람한테 얘기는 들었네만. 아니 어떻게 전세방이라도 구해서 나갈 방도를 취해야 될 거 아닌가? 어? 아, 왜 대책은 있어?
경매 때까지만 버텨봐야죠 뭐.
나는 자네가 그렇게 존경스러울 수가 없네.
무슨 말씀이신지.
아니 그 반지는 왜 그렇게 가지고 있어? 이 급할 때는 반지라도 빨리 팔아가지고 이걸 빨리 이렇게 그 벗어나야 될 거 아니야? 그 왜 그 반지를 그렇게 차고 있냐고. 난 참.
반지요? 이게 진짜라고? 어떻게 된 건지 빨리 말하라니까.
그게 사실은.
아니, 그게 다 사실이라고? 아니, 자식이 미친놈 아니야 이건?
몰라, 나도.
아이고, 회장님 나오셨습니까?
아유, 김 지점장.
그동안 별거 없으시죠?
난 그만 마실래. 당신도 그만 마셔.
알았어. 그 노친네가 정말 30억을 줄 수 있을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아, 30억 준다면 뭐 이혼 못할 것도 없지. 아, 솔직히 10억만 줘도 이혼하겠다.
말 다 했어?
아, 잠시 헤어졌다가 한 1년쯤 지난 다음에 다시 재결합해가지고 말이야.
미친 건 당신이야.
아, 경혜야.
아, 이건 나 여보라고 부르지도 마.
아, 미안해.
이건 나.
아이, 내가 잘못했어. 갑자기 길거리에 나앉게 된다니까 내가 헷가닥해서 정신이 나갔었나 봐.
여기 학원비.
그냥 혼자 할 수 있어요.
너 학원비 때문에 그러는 거지?
아, 아니에요. 저 정말 괜찮아요. 저 혼자 할 수 있어요.
민석아, 미안하다.
오랜만이요. 안 보여서 걱정 많이 했어요. 용서하시오. 모렴치해서 그랬다고 이해를 해주세요. 하지만 어디까지나 진심이었던 건 사실입니다.
제의는 아직도 유효한가요?
물론이요.
10억만 주세요.
아니, 이건
10억이에요. 당신 이름으로 된 거야.
이혼하자고?
실은 물릴 수도 있어.
엄마, 어디로 가는데요?
<laughs> 일본으로. 거기 아는 사람이 있어서 취직이 됐거든.
1년 후면 돌아올 거야.
정경혜 씨는 그래서 행복했나요?
처음에는 그냥 정신이 없었어요. 꿈 같기만 하고. 하지만 상상 속에서나 있을 법한 새로운 세상에 익숙해져 갖고 현실로 받아들이게 됐어요.
좋아.
Good shot. 좋아요.
그 사람 좋은 사람이었어요. 세상 사람들이 돈에 팔려갔다고 욕할지 몰라도 전 충분히 행복했습니다. 아이를 만나기 전까지는요.
엄마!
네 엄마를?
엄마 일본 나간 거 아니었죠?
그게
이혼한 거예요?
민석아!
재혼한 남편하고는 이혼할 생각이 전혀 없었던 거군요.
네, 전 그 사람을 사랑합니다.
남편과 아들을 사랑하진 않았습니까?
사랑했어요. 다시 돌아올 생각이었고요. 길에서 아이를 만난 순간 아니라는 걸, 다시는 돌아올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도. 우린 이미 끝난 거였어요. 1년 전에.
이혼을 계획적으로 유도해낸 겁니다. 전 속아서 이혼 도장을 찍어줬고 이용당한 것뿐입니다.
이상훈 씨는 그 부인이 준 돈으로 뭐 부족한 거 없이 살고 있겠군요.
전 기다렸습니다.
거짓말이에요. 여자가 한둘도 아니었다는 거 모를 줄 알아? 내가 준 10억 거의 다 날리고 나한테 다시 돈까지 요구했었잖아. 내 유산이 탐나서 그러는 거 아니야. 누가 모를 줄 알아?
어쨌든 억지로 재결합을 한다고 해도 흉하지 않겠습니까?
상관없습니다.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전 이혼에 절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보세요. 정말로 아이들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조금이라도 아이들을 생각한다면 이럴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돈입니까? 이상훈 씨는 돈하고 아내를 바꾸고 정경혜 씨는 남편을 바꾼 겁니다. 아무리 위장 이혼이라고 해도 법적 효력을 발생합니다. 시비를 가리시자면 가사소송을 하셔야 하는데 소송을 하시더라도 마지막으로 무엇이 중요한 문제인지 또 무엇이 가장 소중한 문제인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